아, 밥 먹. 저 <laughs> 방송 아마 끝내고 어밥 먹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자 협상이 제대로 예 좋게 이루어졌고요. 자 바로 다음 게임 어 아마 어 이번 게임 하고 저도 아마 어밥 먹어야 될것 같네요. 예. 아 일정 확인하면서 이, 이 팀에. 이거 1위를 달리고 있는 맨체스터 시티네요. 와 이번에 <laughs> 과연 어 1위 팀을 상대로 어떤 경기를 펼쳐낼 수 있을 것인지 한번 기대가 됩니다. 우리 팀의 그래도 갈고 닦았던 그런 실력을 오늘 선수들도 컨디션이 좋은 편이고요. 탈리스카가 좀 아쉬운데. 그래도 체력적으로 좋은 편이고요. 자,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오늘 조르징이요가 중앙 수비형 미드필더 서고. 자, 유니폼 색깔이 약간 비슷하니까 우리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베일리, 베일리가... 아, 베일리가... 맨시, 맨시티에 베일리가 지금 출전했나 봐요. 베일리가 지금 메뉴에 있지 않나요? 아닌가? 자, 양팀 선수들이 또 이렇게 소개가 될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이적 시장이 이번 2019가 활발하게 좀이어지고 이뤄진다고 하더라고요. 제수스 선수가 어, 최종 어, 최종 공격수로 자 우리는 로드리게스가 있죠. 로드리게스가 아몇 경기째 지금 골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는데 아 이번 경기에서는 좀 보여줘야 될것 같아요. 로드리게스. 아무래도 이 네임드 선수들이 많은 팀이라 얼굴들이 낯이 익은 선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공격으로 경기 시작했고요. 야 이번에 컷팅, 으아! 오 컷백으로 이어졌던 슈팅까지 자. 위험하죠, 와. 아, 로드리게스 팔고 다른 선수 데려오라고 하셨는데, 이번에, 이번 시즌 끝나고, 어, 치차리, 치차리, 아, 이번 시즌이 아니라, 다음, 다음 해, 2020년 되는 때에, 다음 이적 그, 시장 때에, 치차리토가 옵니다. 치차리토. 그리고 저는 토트넘으로 갑니다. <laughs> 컴퓨터 사양 몇부터 할수 있어요 하셨는데, 어 컴퓨터 사양은 아마 그 스팀 상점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토트넘, 예, 가기로 했습니다. 이 많은 분들의 그런 적극적인 지지가 있었어요. 네. <laughs> 많은 분들의 지지가 있어서, 아, 저는 약간, 예. 좀 아쉬운, 아쉬운 점도 있지만, 네, 그 편도 좋은, 좋은 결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필립스 잘 끊어냈죠. 아, 이거, 하지만 상대 팀도 끊어내네요. 자, 또 끊어냈어. 요 네, 수비. 조르징이요. 아, 조르징이요. 또 끊겼어요. 두 번째, 두 번째, 이번에. 자, 돌아서지 않도록 만들어줘야 되죠. 자, 이번에 골킹 만들었습니다. 토드는 가시면 쓸모없는 키퍼 하나 있던데 바로 파세요. 아. 어떻게 그새 또 보셨네요. 아마 예, 제가 가면 또다 정리합니다. 예. 정, 정리해가지고. 자, 해가지. 오, 이번에 라샬트에게 연결 잘 됐죠? 자, 좋은 기회. 오, 아, 이걸 놓치나요? 아, 이게 원하지 않았던 방향으로 패스가 이루어졌어요. 사실, 자, 반드비, 크로스, 아, 반드비, 게 바로 크로스를 한번 시도를 해봤었는데, 오, 이 상대팀 맞고, 나이 먹은 아, 봄, 봄 선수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36살이었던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자, 조 중에 아, 따내야 되는데, 아, 못 따내네요. 패스 이거. 자. 자, 수비수는 들어가게 하고. 자, 해가지 잘 끊어냈습니다. 라샬트를 아, 이거를 패스 끊기네요. 아, 이거 아쉽네요. 아, 니폰 키퍼가 있다고요? 니폰, 일본 선수가 있다고요? 자, 필립스. 자, 이번에 골을 아, 키퍼 막아내네요. 아, 이거. 와, 이걸 막아내네요. 진짜. 와, 저걸 봐. 와. 자, 어 이번에 자. 조르징요가 예, 차도록 하겠습니다. 라인 내리고 역습 가죠. 라인 좀 내릴게요, 그러면. 라인 내리고. 네, 지금, 어. 지금, 우리 공격수들이 지금 현재 라인에서도 굉장히 패스워기 좋아서 그냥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자, 흘리면서, 자, 크로스 기회. 아, 키퍼가 잡네요. 브라보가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네 자, 라샬트가 측면 수비를 가담해 줍니다. 잘 끊어냈어요. 잘 끊어냈습니다. 오, 야 이번에 와 위험했죠. 사네의 기회였는데 자 보시죠. 사네의 맛아 굴절돼서 나간 것 같은데 아니군요. 아 골킥이네요. 그냥 킥이 잘못 맞은 것 같아요. 발에 잘못 맞은 것 같네요. 탈리스카. 조르징요에게. 아, 이번에, 아, 이번에 심판 유니폼도 약간 상대팀 유니폼이랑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자, 조르징요. 좋은 기회. 자, 크로스 바로 올리고요. 자, 라샬트. 하지만, 브라보, 오늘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빨리 들어와야 돼요. 자, 끊어내야죠. 자, 도슨. 오! 이, 뭔가요, 이거. 아, 수비 제대로. 아, 제대로 수비해주지 못하면서. 자, 맨시티의 첫 골이 만들어졌습니다. 아, 이번. 아, 싸네가 드디어 골을 만들어냈네요. 아, 이거 참... 아니, 수비가 왜... 수비 반응이 왜 저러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수비가 충분히 반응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아... 이거 아쉽게... 아쉽게... 이른만, 이른만 앨본 같은 선수예요. 에, 아, 이른만 앨본 같은 선수라고요? 아, 이게 또 끊기네. 와. 오. 자, 지금 한 차례 또 위기인데, 아, 이걸 만들어내네요. 와 오늘 수비 라인 완전 완전 그냥 무너지네요. 베르나르도 실바 아 오늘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또와 진짜 수비 왜 이렇게 무너지는지 모르겠어요. 아 어, 지금 바이오 선수 위치가 사실 이 해가지 선수가 따라 들어가는 그. 위치를 대신해서 막아주느라 저 측면을 못 봤어요. 못 보고. 아, 참. 아, 조아트도 한때는 세계적인 기포였는데. 조아트를 굉장히 좋은 가격에 데려왔습니다. 조아트, 그렇게 비싸게 데려온 것 같진 않았어요. 예. 네. 기억이 잘안 나는데. <laughs> 조트도 아마 시즌 초반에 내려와 가지고 자, 이렇게 2대 0으로 전반전 아, 어렵게 후반전 치러 나가야 할것 같습니다. 아, 어렵네요. 확실히 1위 팀이라 다릅니다. 필립스. 하지만 들어온 선수가 없어서 탈리스카. 아, 슈팅. 자세가 좀 아쉬웠어요. 자, 아무래도 이 라인을 내리니까 모든 공격수들도 지금 <laughs> 다 내려왔네요. 자, 천천히 올라가면 됩니다. 아, 로드리게스 턴 너무 안 좋아요. 아. 저 판단이 안 좋았죠. 네. 오, 아, 탈리스카 끊어냈는데, 파울이네요. 오, 이게 뚫리나요? 자, 페널티 박스 안쪽에서 위험합니다. 오, 도순이 계속 끊어내는데, 자, 터닝 슛. 아. 조아트 <laughs> <저 하트> 어쩌다 <laughs> 아 조아트가 요즘 좀 많이 네 옛날 같지 않죠 대우가 요즘 옛날 같지 않아요 조아트 그래도 그래도 위닝 상에서 쓰기에는 굉장히 좋은 키퍼입니다 아직까지는. 자, 라샬테게 한번 줘봤는데 아 이게 전달이 안되네요 아 이거 업사이드죠? 아 이거 참 상황이 쉽지만은 않네요 쉽지가 않네요 쉽지가 않아요 아 로드리게스라는 이름이 좀 흔한 이름이잖아요 외국에서는 이 선수들 중에도 많이, 아마, 많이 있는 것 같아. 요더 있는 것 같은데. 이 제이 로드리게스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웨스트햄에 있는 선수. 아, 웨스트브로미치에 선수. 와, 지금, 조아트 키퍼가 잘 막았습니다. <laughs> 가운데가 텅 비었어요. 어떻게 된 일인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와, 진짜. 참. 자, 라샬테에게 아, 이거. 자. 자, 필립스에게 연결 잘 됐고요. 자, 이좀 위험하죠, 패스. 뒤쪽으로 한번 전달해 주고요. 아, 이거 패스. 어. 아, 드리블 진짜 엉망이네. 자. 자, 이번에 아, 로드리게스의 찬스였는데, 아, 수비 맞고 수비 걷어냅니다. 자, 이거 따라, 따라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자, 바에오가 충분히 이겨내죠. 자, 바에오도 정말 좋은 수비수인 것 같습니다. 정말, 그, 어. 탈리스카, 반드비기 라샬르테에게 크로스가 아쉽게 들어오는 선수가 좀 늦었어요. 아 로드리게스 터닝하는 과정에서 볼 빼앗았네요. 자. 자 이거 아 기회 줘, 자, 기회 줘. 늦었네요. <laughs> 진짜 아. 사우스프턴의 제이 로드리 아, 지금 웨스트 웨스트 유나이티드에 있습니다. 아웨스트 브로미치에 있... <laughs> 웨스트 브로미치에 있어요. 아 이거 가운데 뚫렸죠. 아 미네에 있는 로드리 로드리게스는 남미 선수니까 하메스 로드리게스가 맞을 거고. 제임스 로드, 로드리게스는 따로 있나요? 어우. 저도 <laughs> 로드리게스 너무 많아서 잘 모르겠어요. 그 일단 확실한 건 웨스트 브로미치의 제이 로드리게스입니다. 지금 웨, 웨스트 브로미치가 2부 리그에 있기 때문에 아마 확인하시기에는 그냥 검색하시면 나올 것 같아요. 야, 네. 아, 진짜 어렵네요, 어려워. 공격이 제대로 진행된 적이 없어요. 아 이거 참 자, 선수들 많이 지쳐 있는 것 같은데 교체를 못했네요 이번에. 자 줄데가 없네요. 아자 라샬트. 아, 이걸 못 살리고. 아. 이거 수비가 좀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자, 계속해서 시간 흘러가고 있는데. 아, 맨체스터 시티는 시간을 계속 흘려 보내고 있습니다. 아, 정말. <웃음> <웃음> 와 로드리게스 같은 경우는 저도 잘 예. 아, 너무 많아가지고 로드리게스, 하메스 로드리게스도 있고 제임스 로드리게스는 좀잘 모르겠는데 한번 검색을 해보면 알수 있을 것 같아요. 제임스 로드리게스가, 하메스 로드리게스가 맞네요. 그, 그니까 발음을 그렇게 하네요. 발음을. 제임스를 하메스라고 부릅니다. 네. 토트넘 가시면, 맨시티에 덕배 데려오세요. 어, 덕배. 덕배 좋겠죠. 네. 아 진짜 아쉽네요 슈팅계는 몇 차례 있었는데 두 배나 더 많은 슈팅을 가져갔던 맨시티 아페르난도 로날도 이름 너무 많음 예 그렇죠 로날 호날도도 그렇고 사실 페르난도 뭐 토레스도 있고 뭐네 맞죠 9위로 떨어졌네요 7위에 있다가 아 토트넘도 사정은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8위에 있네요 1승 1무 2패, 이번 달와 진짜 최악의 어, <laughs> 최악의 달인, 달이네요. 이번 달은 아, 정말 어려운 경기 펼치고 있습니다. 항상 그렇죠. 로드리게스, 아니, 아니, 치차리토 같은 경우도 원래 치차리토도 이름이 있잖아요. 치차리토도 에르난데스죠, 하비에르 에르난데스. 예, 원래 그게 본명인데 치차리토라고 부르잖아요. 예. 아 현실에서 사움사우샘튼 윙어였나요? 아 그런가요? 아우. 아, 어 최근에 제가 검색을 했었는데, 어 아, 그렇게 또 됐나봐요. 아. 자. 아, 간지 좀 됐나봐요. 간지 좀 됐군요. 어? 아닌데? 잠깐만요. 아, 사우스 햄튼에, 햄튼에 있었구나. 지금 검색을 해보니까, 현재 웨스트 브로미치 소속이 많네요. 네. 자. 연봉예산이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추가가 되고 있긴 한데 아 이제 저랑 상관없는 돈 들이라 참자 협상 한번 볼게요 어떤 선수가 뭐 협상 뭐 있었나 몬테네그로 어 몬테네그로 뭐 보내도 상관없어요 제가 가 있기 때문에 자 레코. 레코 선수는 보내도 돼요. 네. 보내도 됩니다. 이 선수는 뛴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네. 일단 몬테네그로는 제이 로드리게스가 좀 구려서 예. 아, 근데 제가 많이 정말 정말 많이 아주 <laughs> 로드리게스로 제가 그뭐 썸네일도 만들고 그러니까 대표적인 웨스트브로미치의 인물로 제가 만들어 나 가지고 예. 또 많이 좋게 사용도 많이 했고요. 어, 제가 그 웨스트브로미치를 그래도 승격을 시켰다는 예. 그런 승격을 시키고 그래도 떠나는 그런 또 뭔가 그런 발자취라도 남겨놔서 네. 원래 웨스트햄 사발레타도 있지 않았나요? 사발레타 웨스트햄에 네. 웨스트햄에 있었죠. 웨스트햄에 지금 현재도 있습니다. 네. 그렇게 나오네요. 지금 검색을 해봤는데 웨스트햄에 사 사발레타 있어요 지금도. 근데 저는 웨스트브로미치라. 네 그렇죠. 토트넘 가면 손흥민이 주전이죠. 네.